재벌 3세야, 재벌 3세.
아니야, 국회의원 아들이야.
목소리 환청과 공황장애였습니다.
미슬이 진하게 데이트나 한 판 할까? 난 나가기로 얘기가 다 됐다고.
어딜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건데?
응.
미쳐서 갇히는 자와 갇혀서 미쳐가는 자. 승민이가 어느 쪽인지 정말 모르셨어요? 여기 놔두면 걘 죽어요. 아니면 바보가 되거나.
또배리가 죽는다!
살려주세요, 제발. 빨래통에 또베리 좀 태워줘요.
같이 갈래?
가끔 궁금했어. 진짜 네가 누군지. 숨는 놈, 대충 견디는 놈, 그런 놈들 말고 네 인생을 상대하는 놈. 있기는 하냐? 네 시간은 이제 네 거야. 더 이상 뺏기지 마.